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발성 전문 엔보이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노래할 때 고음 낼 때 턱에 힘을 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먼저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게 노래할 때 입을 크게 벌려야 된다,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시죠. 먼저 여러분들이 헷갈려하시면 안 되는 게 노래할 때 고음 낼 때 입만 크게 벌린다고 고음이 잘 나는 게 절대 아니에요. 이 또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알 거예요. 입만 크게 벌린다고 높은 음이 잘 나고 그런 게 절대 아니라는 걸. 오히려 저는 여러분들이 발성이 잡혀있지 않은 상태에서 입만 크게 벌리면서 고음을 낸다라고 할 때 더 고음이 안 난다에 한 표를 걸겠습니다. 그러면 왜 많은 사람들이 노래할 때 입을 크게 벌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냐? 보통 가수들을 보고 따라하려고 해서 그래요. 우리 가수분들 중에는요, 노래하려고 태어나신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보통 노래할 때 필요한 기관들이 발달이 많이 되어 있는 분들이 많아요. 뭐 광대뼈도 볼록볼록하고요, 광대뼈도 크고, 뭐 하관도 되게 넙대대하고, 목도 되게 두껍고, 입도 되게 크고. 그래서 가수분들은 사실은 입을 그렇게 많이 크게 벌리지 않아도 커 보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리고 반대로 입을 그렇게 안 벌리면서 고음을 잘 내는 가수들도 정말 많거든요. 그리고 예를 들어서 누군가 여러분들한테 노래할 때 입을 크게 크게 벌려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러면 반문을 해보세요. 예를 들어 으 라는 발음, 으라는 발음은 대표적으로 입이 벌어지지 않는 발음이거든요. 그러면 으라는 발음을 할 때는 고음 낼 때 으가 아니라 이렇게 바보처럼 발음할 건가요? 아니란 말이죠. 여러분들이 고음 낼 때 입만 크게 벌린다고 고음이 잘 나는 게 절대 아니에요. 오히려 발성이 좋으면요, 입이 안 벌어지는 발음들이 고음이 훨씬 더 잘 납니다. 뭐 으, 이, 오 이런 발음들이요. 자, 여러분들이 그럼 이 얘기의 핵심은 뭐냐? 노래를 부르실 때 입을 너무 크게 벌리지 마시고요, 적당히만 벌리시면 돼요. 입을 적당히 벌리시고 턱에 힘이 빠질 정도로만 입 사이즈를 벌리면서 한번 고음 내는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. 우리 사람이 말을 할 때 있죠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누구누구입니다. 나이는 몇 살이고요. 어디 살고 있고요. 말할 때 입을 막 이렇게 네, 안녕하세요 이렇게 입을 크게 크게 벌리면서 말을 하면 되게 바보 같죠. 자, 노래라고 해서 입을 그렇게 크게 크게 벌리면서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시험을 해보세요. 내가 입을 굉장히 일부러 막 크게 크게 벌리면서 턱에 힘도 막 들어가게 입을 내려가지고 고음을 한번 내보시고, 턱에 힘이 빠질 정도로만 입 사이즈를 적당하게 벌려서 고음을 내보시면은 후자가 훨씬 더 편하실 겁니다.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은요, 입을 여러분들이 적게 벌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적당히 벌리라는 거예요. 물론 발성이 좋으면 입이 안 벌어지는 발음들은 적게 벌려도 고음이 잘 난다고 말씀드렸죠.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반드시 이해를 하시고 고음 낼 때 연습을 해보시면 아주 큰 힌트가 되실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누군가 옆에서 말해주지 않으면은 내 습관을 고치기가 되게 힘든 고질병 중에 하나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. 제가 실제로 오프라인 수업 때도 학생들 굉장히 안 좋은 습관, 턱을 내리면서 턱에 힘을 많이 주는 학생들이 많아서 이 내용을 꼭 가르치곤 합니다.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실제로 해보셔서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